겨울의 냄새를 아시나요? 서울의 겨울은 유독 매캐하고 건조한 냄새가 납니다. 보일러를 틀지 않은 자취방에선 눅눅한 곰팡이 냄새가 섞인 찬 공기가 코끝을 찌르죠. 저는 이 냄새가 싫어서 겨울이면 코를 파묻고 이불 속으로 도망치곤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관악구 보증금 오백에 월세 삼십오만 원짜리 방에서 두 번째 겨울을 나고 있는 취업준비생 스물아홉 김민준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따뜻한 밥 한 끼 드셨습니까? 저는 방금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와 이 분 삼십 초를 돌려 먹었습니다. 전자레인지가 윙하고 돌아가는 그 소리가 오늘 제가 들은 유일한 사람의 소리. 아니, 기계의 소리였네요. 사실 조금 전 어머니와 통화를 했습니다. 아들, 밥 묵었나? 별일 없제? 어머니의 목소리는 밝았지만 그 너머엔 걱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습관처럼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럼요, 잘 먹고 잘 지내요. 걱정 마세요. 이번엔 진짜 느낌이 좋아요. 전화를 끊고 나면 찾아오는 정적. 그 무거운 침묵이 저를 짓누릅니다. 사실은 잘 지내지 못합니다. 자존감은 바닥을 쳤고 통장 잔고는 밥값을 걱정해야 할 수준이며 세상 어디에도 제자리는 없는 것 같으니까요. 그렇게 차가운 방바닥에 누워 천장에 얼룩을 세고 있었습니다. 하나, 둘. 그때였습니다. 이 시간에 누구일까? 카드값 독촉 문자일까? 아니면 친구들의 취업 축하 파티 사진일까? 확인하기 싫은 마음 반, 혹시나 하는 마음 반으로 휴대폰을 뒤집었습니다. 액정 화면에는 저장되지 않은 낯선 번호가 떠 있었습니다. 우리 강아지 밥은 묵었나? 날씨가 억수로 춥다. 옷 따숩게 입고 댕겨라. 투박한 사투리. 띄어쓰기도 맞지 않는 삐뚤빼뚤한 문장. 그리고 우리 강아지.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잘못 온 문자라는 걸 알면서도 저는 그 문자를 일 분, 이 분 멍하니 바라만 봤습니다.
삼 년 전 돌아가신 친할머니가 생각났거든요. 부모님이 맞벌이 하시느라 저를 업어 키우셨던 우리 할머니. 제가 대학 합격해서 서울 올라갈 때 꼬깃꼬깃한 만 원짜리 몇 장을 손에 쥐어주며 우시던 그 모습. 할머니는 저를 항상 똥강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이 문자를 보낸 이름 모를 할머니도 지금 누군가를 사무치게 기다리고 계시겠죠? 휴대폰을 쥐고 있는 손이 왠지 모르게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냥 무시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면 전화 잘못 거셨습니다 하고 차갑게 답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그날따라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 마치 우리 할머니가 하늘에서 보내준 문자 같아서, 혹은 저처럼 외로운 누군가가 보내는 구조 신호 같아서 홀린 듯 답장 버튼을 눌렀습니다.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네 할머니, 저 밥 잘 먹었어요. 날씨 진짜 춥네요. 할머니도 감기 조심하세요. 전송 완료. 심장이 콩닥거렸습니다. 혹시 바로 전화가 와서 누구냐고 따지시면 어쩌나. 목소리를 들으면 가짜 손주인 게 들통날 텐데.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화면을 쳐다보는데 일 분 뒤 다시 진동이 울렸습니다. 오냐 오냐. 내 새끼 밥 묵었으면 됐다. 할미는 걱정 말고 네 공부나 열심히 해라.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 네 글자를 보는 순간 저는 좁은 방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소리 없이 눈물을 쏟았습니다. 누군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본 게 언제였던가요? 비록 번지수를 잘못 찾아온 사랑이었지만 얼어붙은 제 마음을 녹이기엔 충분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에게는 비밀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할머니의 가짜 손주가 된 것입니다. 할머니는 이틀에 한 번 혹은 사흘에 한 번씩 문자를 보내오셨습니다. 우리의 대화는 소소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심하네. 마스크 꼭 써라. 비 온다 우산 챙기라. 밥은 굶지 마라. 저는 그때마다 착실한 손주가 되어 답장을 보냈습니다. 어느새 저는 휴대폰이 울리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날이 있습니다. 바로 제 생일이었습니다. 친구들은 다들 직장 다니느라 바쁘고 부모님께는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를 피했던 그날. 편의점에서 미역국 컵라면 하나를 사서 물을 붓고 기다리는데 너무 처량해서 헛웃음이 나오더군요. 아, 스물아홉 생일 참 화려하다. 그때 할머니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강아지야, 오늘따라 네 생각이 많이 나네. 맛난 거 많이 묵고 아프지 마라. 니는 할미한테 최고 보물이다. 참 신기하죠? 할머니는 제 생일인 걸 모르셨을 텐데 어떻게 딱 그날 저에게 보물이라고 해주셨을까요? 퉁퉁 불어버린 미역국 라면을 먹으면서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할머니, 저 오늘 생일이에요. 맛있는 거 먹었어요. 감사해요. 그러자 할머니는 서툰 솜씨로 이모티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트가 뿅뿅 나오는 촌스러운 이모티콘. 그게 뭐라고 저는 오성급 호텔 요리를 먹은 것보다 더 배가 불렀습니다. 또 한 번은 최종 면접에서 떨어지고 멘탈이 무너졌던 날이었습니다. 귀하의 뛰어난 역량에도 불구하고 로 시작하는 불합격 문자. 한강 다리 위를 멍하니 걷고 있었습니다. 차라리 여기서 뛰어내리면 이 지긋지긋한 불안이 끝날까 나쁜 마음을 먹고 있었죠. 그때 진동이 울렸습니다. 할머니였습니다. 산다는 게 다 그렇다. 비도 오고 해 뜰 날도 있는 기지. 오늘 힘들었으면 내일은 좀 낫다. 밥 든든히 묵고 자라. 자고 나면 다 개한다. 할머니는 돗자리라도 깔으셔야 하는 걸까요? 엄마한테도 못한 투정을 저는 얼굴도 모르는 그분께 털어놓았습니다. 할머니, 저 오늘 좀 힘들었어요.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요. 그 투박한 위로 덕분에 저는 그해 겨울 가장 추웠던 날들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시간은 흘러 계절이 바뀌고 봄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할머니의 답장이 늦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하루, 그 다음엔 이틀. 오타가 부쩍 늘었고 문장도 점점 짧아졌습니다. 어떤 날은 의미를 알 수 없는 자음만 오기도 했습니다.
덜컥 겁이 났습니다. 편찮으신 건 아닐까? 혹시 혼자 계시다 쓰러지신 건 아닐까? 고독사 뉴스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가 먼저 문자를 보내봤습니다. 할머니, 어디 아프신 거 아니죠? 밥 드셨어요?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째 연락이 끊기자 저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건 그냥 랜선 인연일 뿐인데 왜 이렇게 가슴이 내려앉는 걸까요? 결국 수십 번 망설임 끝에 저는 처음으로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제발 받아라, 제발. 신호음이 끊기고 달그락거리는 소음과 함께 거친 숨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 여보세요? 아주 쇠약하고 금방이라도 끊어질 듯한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저, 할머니, 저예요. 이제 들켰다. 이제 뭐라고 변명하지? 죄송하다고, 사실은 남이라고, 장난친 거라고 빌어야 하나? 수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런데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할머니의 대답은 제 예상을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오냐? 학생인겨? 학생? 할머니는 알고 계셨던 겁니다. 제가 손주가 아니라는 걸. 할머니, 알고 계셨어요? 알지. 우리 손주놈은 내한테 그래 살갑게 문자 보내고 할 놈이 아니다. 목소리도 다르고 번호 바뀐 지도 한참 됐을 낀데 내가 노망이 나서 옛날 번호로 보냈는갑다. 그런데 왜 모른 척 하셨어요? 저 나쁜 놈이라고 욕하시지. 할머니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고마워서 그랬지. 이 늙은이 심심할까봐 꼬박꼬박 대답해주고 밥 묵었냐 물어봐주고 내 평생 받아볼 문자 니한테 다 받아봤다. 내가 자식 복은 없어도 말년 복은 있는갑다 했다. 할머니의 진심을 듣는 순간 저는 길거리 한복판에 멈춰서서 아이처럼 엉엉 울고 말았습니다.
사실 할머니는 진짜 손주와 연락이 끊긴 지 오래되셨다고 합니다. 사무치는 외로움에 없는 번호인 줄 알면서도 그저 하소연하듯 옛날 번호로 문자를 보내보셨던 거죠. 그런데 웬 낯선 청년이 손주 노릇을 하며 살갑게 구니 그게 너무 따뜻하고 고마워서 알면서도 속아주셨던 겁니다. 학생, 내가 몸이 많이 안 좋다. 이제 눈도 잘 안 비고 문자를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내가 답을 못했다. 미안하다. 아니에요, 할머니. 미안해하지 마세요. 저야말로 할머니 덕분에 서울 와서 처음으로 따뜻했어요. 우리 할머니 생각나서 좋았어요. 그래. 고맙다. 밥 잘 챙겨 먹고. 니는 참말로 착한 아이다. 꼭 성공할 끼다. 그 통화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저는 그 뒤로도 몇 번 문자를 보냈지만 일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마 할머니는 더 깊은 곳으로 여행을 떠나셨거나 병원에 입원하셨겠지요. 하지만 저는 압니다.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해주신 꼭 성공할 거다라는 말이 그 어떤 예언보다 강력한 부적이 되었다는 거요. 며칠 전 저에게 기적 같은 문자가 하나 더 왔습니다. 귀하의 최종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해냈습니다. 제일 먼저 이 소식을 전하고 싶은 사람은 부모님도 친구도 아닌 그 할머니였습니다. 이번 주말 저는 기차표를 끊었습니다. 통화 내용의 단서로 할머니가 계셨던 것으로 추정되는 시골 요양병원들을 찾아가 보려 합니다. 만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라도 그 병원 앞을 서성이며 인사라도 드리고 싶습니다. 할머니, 저 밥 잘 먹고 있어요. 그리고 저 취직했어요. 고마워요. 거기선 아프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휴대폰 전화번호부에는 수백 명의 사람이 저장되어 있겠죠. 하지만 정작 마음이 힘들 때 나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되나요? 타인에게 건넨 작은 다정함이 결국 나를 구원했습니다. 세상은 아직 살만하다고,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고 믿게 해준 나의 가짜 할머니. 지금 생각나는 사람에게 안부 문자 하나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밥은 먹었니?
그 짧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차가운 하루를 녹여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김민준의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